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광명 뉴타운의 첫 입주단지인 광명 십육 구역 광명 아크포레 자이위브에 대한 급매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광명 아크포레 자이위브 이 단지 이백칠 동 십일 층 매물은 총 이십팔 층 중에 십일 층이 되겠습니다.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구 제곱미터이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신축입니다. 따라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 준공이 인가나서 아주 따끈따끈한 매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현재 시세가 구억인 점을 감안한다면 매매 금액이 팔억 오천만 원, 즉 오천만 원 급급 저렴한 매물입니다. 총 주차 대수는 이천사백이십칠 세대, 주차, 어, 세대당 주차 세대는 일 점 일육 대로 총 이천백사 세대가 들어오는 명품 아파트 단지입니다.
매물 정보를 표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렸으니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